지금 급한 비상금이 필요하신 상황이신가요? 그럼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 바로 급한 현금을 해결해보세요. 영상 시작 전에도 지금 바로 급한 현금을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상담 먼저 받아보세요. 급한 현금이 필요한 순간 대출 말고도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인데요. 휴대폰으로 어떻게 현금을 마련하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소액결제 이용 한도를 사용해 신용이나 소득에 대한 심사 과정 없이 10분 만에 당일 최대 200만 원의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비상금 마련 방법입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본인 명의 휴대폰에 있는 소액결제 이용 한도를 확인해봐야 하는데요. 이용 한도는 보통 30만 원에서 시작하는데 최대 100만 원까지 한도 상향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도에 맞춰 필요한 금액만큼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온라인 플랫폼에서 모바일 상품권과 같은 거래 가치가 있는 실물의 상품을 구매합니다. 그 후 구매한 상품권을 매입하는 믿을 수 있는 정식 매입업체를 찾아 수수료와 절차를 안내받은 뒤 판매하기만 하면 됩니다. 복잡하게 심사 과정을 기다릴 필요도 없어서 이용 과정은 10분 정도면 마무리가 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간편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도 아무 업체에서나 이용하면 안 되는데요. 요즘 들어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 이용자가 늘어나다 보니 이를 노리는 불법 업체들이 생겨나 간혹 사기 피해 사례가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이 급하다고 해서 홍보나 광고글에 현혹되지 마시고 반드시 이 업체가 안전한 업체인지, 수수료는 합리적인지, 이용자는 많은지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아래 추천드리는 정식 등록업체는 모든 부분에 있어 이용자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는 정식 등록업체인데요. 상담 과정부터 전문 상담원이 진행 과정에 대해 자세하게 안내해 주시기 때문에 처음 이용해 보시는 분들도 어려운 부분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급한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